안녕하세요. 오십 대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이 복싱 훈련이 좋은 점, 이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 피트니스에서 운동을 해왔습니다. 주로 이제 무산소 운동으로 웨이트 트레이닝 중심으로 운동을 해왔는데 저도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운동을 그렇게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항상 혈압이 높은 상태를 유지했었거든요. 사십 대는 보통 백사십이었다가 오십 대 초반 들어와서는 거의 백오십에 육박하는 정도로 혈압이 굉장히 올라간 상태였습니다. 물론 제 뭐 키에 비해서 체중이 많이 나가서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혈압이 높으니까 그 운동할 때 이제 어지럼증 뭐 이런 현상들이 자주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그 피트니스 운동 외에 복싱 운동을 추가로 하게 되는데요. 이 운동을 시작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되었을 때는 그 약을 먹은 상태에서 한 백이십 대 초반까지 내려가더니 지금 일 년 오 개월이 지난 현재는 백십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삼십 년 동안 피트니스 운동할 때는 그 혈압이 내려가고 조정이 되지 않았는데 이 복싱 훈련 하나 추가했다고 해서 혈압이 내려간 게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물론 유산소 운동 역할이 됐다고 보기 때문에 내려갔지만 그래도 이런 운동을 하니까 뭐 정신건강도 그렇고 육체적으로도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 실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뭐 제가 뭐 어디 뭐 대회 나갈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은 이제 자세를 교정하거나 아니면 멋지게 치거나 이런 것보다는 거의 대부분이 제 스트레스 해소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도 많이 보고 그 여러 가지 자세 교정도 하고 있지만 늘 부족하긴 합니다. 그러나 너무 재밌기 때문에 이걸 시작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제가 이제 이 설치 공간은 그 제가 이제 단독주택에 살고 일 층하고 이 층을 같이 쓰는데 일 층에는 이제 펀치볼, 오, 스피드볼 두 개만 설치했고 이 층에는 이게 인간형 샌드백과 그 다음 그 라운드 샌드백, 그리고 이제 일반 샌드백, 헤비 백이라고 하는 샌드백을 설치해서 이게 바꿔가면서 훈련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십 분 정도 훈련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지금 한 일 년 오 개월 정도 하니까 지금은 한 시간 십 분에서 한 시간 반까지 훈련을 해도 그렇게 시-, 많이 지치지는 않습니다. 뭐 나이랑 관계없이 훈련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은 실력은 자연스럽게 늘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어, 이 간단한 거 하나라도 집에 두시고 뭐 연습을 하신다면 뭐 저처럼 이런 고민거리, 뭐 혈압이라든가 아니면 뭐 정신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훈련은 뭐 저도 이제, 어, 말씀드린 것처럼 실력은 그렇게 늘지 않습니다. 체력은 많이 늘었는데 실력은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도 뭔가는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